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구일 오후 열 시 오십이 분. 어, 오늘은 조금 일찍 시작했다. 뭐 시간 길게 해봤자 뭐, 음, 그런 것 같아서 오늘은 일찍 시작을 했다. 오늘은 월요일이었고, 원래는 이제 스케줄상으로는 내가 오후에 실험실에 가서 내가 일 차 antibody까지 Western blotting을 하기로 계획을 잡았었는데, 어, 일단은 이제 코로나 이 확진자가 삼 층에 난 이상 뭐 학과장님께서, 그러니까 교수님께서 좀 불안하셨는지 일단은 실험실에 있는 인원을 최소화하라고 말씀을 하셨나 보다. 그래서 일단은 실험 말고 일단 뭐 계대배양이나 뭐 이런 것들 이외에는 이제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맞겠지? 뭐, 뭐 그런 의미로 해서 일단 실험은 일단은 잠정 중단 하는 느낌이라서 오늘도 역시 실험실엔 가지는 못했다. 뭐 오늘도 한 열 시 정도에 일어났고, 그렇게 소식을 받은 뒤에 이제 나는 고양, 이제 씻고 나서 고양이들에게 밥을 주러 잠깐 나갔다 왔다. 선크림을 바르고 물이랑 사료를 가득 담아서 일단 어, 사료 진짜 가득 줬고, 이제 고양이들 몇몇 할바이 고양이도 봤었고, 할바이 고양이 따르는 작은 고양이도 봤었고, 까망이들도 봤, 까망이네 고양이들도 봤었고, 그리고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건물 이제 주차장에도 이제 허락을 받고 이제 해놓은 이제 딱 고양이 밥자리를 만들어 놓은 곳이 있는데, 뭐 만들었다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밥그릇을 둔 곳이 있는데, 거기도 어, 잘, 어, 많이 가득 줬고 물도 될 수 있는 대로 다 갈아줬었다. 어, 그렇게 해놓고는 오늘도 영어 말하기 연습을 메인으로 진행을 했었고, 오늘은 드디어 이제 조금 묵혀두었던, 어, 뭐 쌓아두었던 책이나 뭐 침대 정리나 뭐 또 청소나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싹 다 진행을 했었고, 왜냐하면 오, 어제 오늘부터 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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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었는데 계속 미루는 것 같아서 일단은 저지르고 정리를 싹 한 다음에 어, 뭐 그렇게 지, 방 안에 있었다. 어, 영어 말하는 연습은 오늘도 한 세 개 정도 했었는데, 이제 도쿄올림픽 이제 선수단이 이제 곧 이제 계속해서 귀국 일본으로 이제 입국을 하고 있는데, 이제 비행기 편에서 역시 몰라 자세하게는 잘 모르겠는데 이제 이- 도쿄로 입국한 선수단이나 어떤 관계자들 모두 코로나 검사를 임시적 이제 임시로 하나 보다, 공항에서. 그런데 이제 그 기사에서는 이제 유케이, 브리티시, 영국에서 들어온 비행기에서 들어온 탑승객 중에 한 명이 이제 코로나 확진을 받아서 이제 양성 반응을 받아서 그와 함께 그 사람과 함께 가까이 있던 밀접, 밀접 접, 밀접 접촉자, 음, 밀접 접촉자로 있던, 어, 유케이 쪽 선수단, 어, 한 두 명인가 여섯 명인가가 일단 셀프 자가격리를 하게 됐다고. 그렇게 되면 일단 훈련조, 이제 훈련을 사, 훈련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도 사용을 하지 못하고, 훈련 공간도 사용하지 못하고, 오직 자가격리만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일은 서둘러서 빨리 이 셀프 자가격리가 풀렸으면 좋겠다라는 내용도 있었고, 또 인도네시아에서 지금 새로운 이제 인도에서 지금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창궐을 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확 이제 확진자로 파, 판정을 받고 이제 사망자가 발생을 하고 있는데, 이와 더불어서 인도네시아에서도 급격하게 갑자기 이제 확진자와 사망자가 급증을 하면서 이 급증세를 커버하지 못하는 지금 의료 인프라 때문에 이제 엄청나게 고통을 받고 있다. 어떤 사람은 이제 몇 달도 안 된 아, 갓난아기와 함께 이제 한 가족이 있었는데, 남편은 이제 거리로 나가서 이제 자전거로 택시 드라이버를 하시는 분이었고, 이제 아내분과 몇 달 안 된 아기와 함께 이제 집에 있는 그런 가족이었는데, 이제 남편의 직업 특성상 수많은 사람들을 접촉하는 직업이었기 때문에 어 단순하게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아기가 기침을 하고 열을 하는 증상이 나타나서 뭐 아내분은 이제 대수롭지 않게 아무렇지 않게 아 그냥 평범한 감기인가 보다라고 했었는데, 결국에는 이제 남편의 어떤 직업적 특성 특, 직업적 특성으로 인해서 이제 전이가 전염이 된 어, 케이스로 남편 역시 코로나 양성 반응을 받았고, 그 누구냐 애기랑 아내분도 양성 반응을 받았는데 남편분은 일단 집에 자가격리를 하게 되었고, 아기와 아내분은 병원에 이제 코홀트라 그러기에는 이제 의료 인프라가 갑자기 급등세를 보였기 때문에 이제 확진자들이 어 뭐 구역을 나눠서 병원에서도 아주 열악하게 열악한 공간을 배정을 받아서 일단 자가격리를 하게 되었다고 한다. 근데 아내분도 이제 사망을 하셨고 갓난애기도 사망을 했다고 한다. 그리고 내가 어 그렇게 몇 달도 안 된 아기를 그렇게 떠나보낸 그 남편분은 엄청나게 자책을 하는, 어, 나 때문에 그렇게 됐다고 엄청나게 자책을 하는 한 사례를 보여주면서 이런 사례가 지금 현재 인도네시아에 굉장히 많다. 그리고 인도네시아의 의료 인프라나 어떤 사회 인프라 상으로 이제 어떤 한 사람에 대한 추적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라서 어, 앞으로 확진자가 계속 나와도 어, 어떤 동선 추적이 불가능, 이제 힘들기 때문에 어, 현재로서는 인도네시아에서 이 지금 확진세를 누그러뜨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백신이다 라고 하는 의미였고, 코백스를 통해서 미국에서든 영국에서든 이제 뭐 삼만 dose, 삼만 dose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삼백만 dose, 삼백만 dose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아스트라제네카나 모더나나 계속 지원을 이제 인도네시아로 보내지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현재 인도네시아에서 급증하고 있는 확진세, 이제 사망자, 이걸 따라잡기에는 현재 코백스를 통해서 날라온 육백만 분의 어떤 백신이 실질적으로 사람들에게, 인도네시아인들에게 접종이 이루어지기까지는 더 시간이 걸릴 예정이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라는 뭐 그런 내용도 있었고, 어, 대부분 지금 브레이킹 뉴스로는 도쿄올림픽에서 어떤 이제 선수단이 입국을 했는데 확진자가 생겼다, 발생을 해서 셀프 자가격리를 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이 많고, 이제 아시아 쪽으로 이제 분류를 해버리면 인도네시아에 지금 현재 코로나 팬데믹 상황이 엄청 심각하다, 어, 라는 상황, 어, 그런 내용이 엄청 많다, 지금은 현재. 어, 뭐 그런 내용들로 영어 말하기 연습을 진행을 했었고, 이제 오늘은 다행히 비가 내리질 않아서 이제 노을이 질 때쯤에 글러브 끼고 나가서 러닝도 하고 캐치볼도 하고 또 한 또 일직선상의 코스를 전력 질주를 한 번 더 해보고, 어, 그렇게 하면서 그 뭐냐 양배추 또 양배추도 한 사분의 일? 엄청 큰데 사분의 일짜리를 한 천이백 원에 파는데 이제 그것도 사와서 먹을 생각이다. 그렇게 갔다 와서 샤워를 하고 밥들 다 준비를 해놓고 일기 빨리 이거 남기고 밥을 먹으려고 지금 일찍 킨 것도 있다. 음, 그렇게 끝났고 오늘도 뭐 아쉽게도 뭐 풀렸다, 건물에 들어와도 된다 이런 소식은 없었고, 내일이라도 좀 하면, 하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나는 어, 목요일 저녁이나 금요일에 그걸 할 생각, 이제 부산에 가서 치과를 갈 생각 예정이기 때문에, 이제 계획이 있기 때문에 어, 조금 그 전에라도 Western blot을 샘플링 해놓은 것들을 빨리 좀 어, 결과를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다. 어, 그리고 마우스 관리 스케줄도 약간 변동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신경 써서 체크를 하면서 어, 계속 이제 머무르고 이제 매일매일 플래너 계속 업데이트 하면서 그렇게 계속 있어 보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다. 음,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구일 오후 열한 시 사 분 오늘은 여기서 끝.